안녕하세요. 저희는 AKA 팀입니다. 저는 팀장, 기획, 그리고 UX 디자인을 맡은 손자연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네, 저는 디자인을 맡은 최보원입니다.
저는 개발을 맡은 이윤지입니다.
네, 저희는 임산부 대상 음성일기 서비스를 만들었는데요. 작품을 만들게 된 계기로는 현대사회의 임산부들이 좀 더 쉽고 편하게 일기를 저장을 하고 태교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도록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플로우를 말씀드리면 홈 탭에서 임산부가 일기를 녹음을 해서 저장을 하고 스토리지 탭과 다이어리 탭에서 그 일기를 확인하고 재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담 탭에서 저희가 제공하는 태담 가이드를 통해서 좀 더 쉽게 태교도 해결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먼저 저희는 앱을 만들 때 Flutter랑 Dart라는 언어를 사용해서 제작을 했는데, 개발을 하는데 일단 앱 프로그래밍 자체도 처음이고 또 Flutter랑 Dart는 좀 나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좀 생소한 면이 있어서 처음 개발을 시작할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드 한 줄 한 줄 쓰고 위젯 하나 만들 때도 엄청 구글링하고 강의 여러 번 찾아보고 그랬는데, 근데 오히려 그러면서 좀 많이 <laughs> 배운 점도 많고 도움이 된 점도 많아서, 그리고 또 팀원들이랑 같이 하는 게 저는 좀 의미 있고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원래 처음 생각하는 거는 진짜 귀여운 앱인데요. 저희가 임산부 다이어리 앱인 만큼 뭔가 좀 핑크가 주 컬러고 되게 아기자기한 디자인이랑 아이콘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보원 양이 해줬는데 약간 개발하면서도 항상 아이콘들 받아서 보면서 좀 힐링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약간 귀여움 하나는 자부할 수 있는 앱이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그냥 일기만 쓰는 게 아니고 녹음을 해서 목소리 자체를 녹음을 해서 기록을 해두는 거니까 좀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앱인 것 같아요.
저희에게 졸업 전시회란 맘소리입니다. <laughs> 왜 맘소리라고 했냐면 마음의 소리를 줄여서 <laughs> 맘소리라고 했는데요. 다들 속으로는 힘든 마음의 소리가 있었겠지만 다들 열심히 내색하지 않고 만들었으니까 열심히 봐주세요. <laughs>
네, 모든 작가들과 큐레이터들이 고생한 만큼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으면 좋겠고 또 마무리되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가장 수고해준 우리 팀원들 모두에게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